티코쌤이 교실로 들어서며 학생들을 바라보자 수업종이 울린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코 선생님이 따뜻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네자 학생들은 안녕하세요, 티코 선생님 하며 화답했다. 한 여학생의 손을 들고 말한다. 선생님, 사과 잘 깎으세요? 티코 선생님은 장난스럽게 자랑하며 말한다. 사과 껍질을 못 벗기는 사람이 있나요? 샘도 잘 벗긴다. 야하게 듣지 말그레이. 남학생이 도발한다. 선생님, 학생들에게 그런 음란한 이야기를 해도 괜찮아요? 티코 선생님은 깜짝 놀란 척하며 뭐가 음란해 이 녀석아 라고 말한다. 근데 갑자기 사과 벗기는 거는 왜? 라고 말하자 아, 샘 벗기는 게 아니고 껍질 깎는 거요 라고 남학생이 말한다. 여학생이 말한다. 사과 껍질을 누가 가장 길게 깎는지 대회가 있어서요. 걍 물어봤어요. 티코쌤이 말한다. 근데 니들 혹시 아나? 사과 벗길 때 왜 칼로 톡하고 치는지? 그건 사과를 기절시킨 후 벗겨 먹을라 하는 기다. 티코쌤이 말하자 학생들이 놀랍다는 표정으로 말한다. 여학생이 말한다. 쌤, 야해요? 혹시 티코쌤이 티코쌤 주차장 파킹할 때 주차장 기절시킨 후 하나요? 놀랍지요? 엽기샘과 제자들은 사과 깎기도 성교육이 되다니. 구독과 좋아요는 엽기샘의 후속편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